안녕하세요, 이광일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떤 영상을 준비를 했냐면, 이제 인테리어 마루를 하시면서 많지는 않지만은 또 고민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내가 마루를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거실과 방 뭐 따로 뭐 주방 따로 하는 게 좋을지, 이런 거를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가능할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뭐 당연히 통일하는 건 가능하고 다르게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저는 뭐 방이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있는 집에 거실 따로 방 다 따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인테리어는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의 취향과 만족도 문제고, 그래서 뭐 하시는 것도 좋은데, 그에 관련해서 이제 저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 가지로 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왜냐면은 한 가지로 했을 때 통일감도 있고, 그리고 다른 마루를 선택했을 때 특히나 이 마루의 두께나 뭐 이런 것들이 다르면 그 연결 부위 마감이 깔끔하게 안 나올 수 있는 위험성도 있고, 그래서 웬만하면은 한 가지로 통일하시는 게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근데 여러 가지로 했을 때 이렇게 구분해서 했을 때 이제 장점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느낌, 예를 들어서 거실은 좀 뭐 시원하고 좀 그런 느낌 대신에 방은 따뜻한 느낌, 그래서 거실은 뭐 타일형 강마루 하고 방은 뭐 우드 패턴 강마루를 한다던가 본인의 취향껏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하나의 장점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 마루를 다르게 하려고 하는 고민하는 이유 중에 하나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공사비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하실 때 거실은 손님들도 많이 와서 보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거실에다가는 좀 가격대가 있는 마루를 깔고, 방은 아무래도 잠자는 거 위주고, 그리고 방은 거실에 비해서 가구들이 많이 들어오면 방 면적이 많이 안 보이기 때문에 공사비나 이제 절감을 위해서 방은 거실에 비해서는 조금 저렴한 마루를 시공하시고, 이제 내가 우리 집 원목을 하고 싶은데 원목이 너무 가격이 다 하기엔 부담스러우니까 거실만 원목을 하고 방은 무늬목으로 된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마루를 하고, 저는 그런 거는 좀 괜찮다고 봐요. 왜냐면은 원목 마루랑 무늬목 마루는 이 시각적으로는 차이가 없거든요. 근데 거의 원목 마루 같은 경우는 뭐 찍힘이 조금 더 강하다거나, 그 다음에 내가 약간 자기만족적인 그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거실은 원목을 하고 방은 저기 무늬목 뭐 온돌마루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좀 좋은 선택이라고 보고, 그보다 저는 더 추천드린다면은 원목보다는 그냥 무늬목 마루로 통일을 하셔도 충분히 가격 대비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저희 타일형 강마루 제품 중에 로키는 좀 제일 저렴한 제품이고, 큐브 같은 경우는 로키에 비해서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거실 주방 같은 경우는 큐브를 하고 방은 로키를 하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뭐 장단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가지로 통일을 하는 게 좀 좋다. 왜냐면 견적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이면은 웬만하면 통일을 하셔라. 차라리 마루에 통일을 하셔서 비용을 좀 더 쓰시고 다른 공정에서 좀 가격을 줄이시는 거를, 그래서 총 예산을 맞추시는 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통일을 하면은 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통일감이 있어 가지고 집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가능하시면 통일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라고 또 말씀드리고, 또 하나 고려해 하셔야 될 부분들이, 내가 이제 이 집을 인테리어를 해서 나중에 뭐 세를 줄 수도 있고 매매를 할 수도 있는데, 큰 부분은 아닐 수도 있지만 가능하면 호불호가 없, 없게 인테리어를 해놔야 세를 놓을 때도 그렇고 매매를 할 때도 그렇고 저는 좀 유리할 걸로 보거든요. 근데 이 바닥을 다 각자 다르게 한다거나 거실, 방 따로 이렇게 한다고 하면 보통의 사람들은 그걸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세를 놓는다거나 매매를 하실 때 좀 불리한 측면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한 가지 고려해 보셔야 될 부분들이 이제 마루만 보실 게 아니라 이 마루와 벽지, 그 다음에 뭐 필름, 마감재, 뭐 몰딩 이런 것과 이제 전체적인 조합을 보셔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다른 영상에 저희가 벽지 마감재와 이제 소개해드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이제 링크로 영상 중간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거 보셔서 참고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뭐 개인의 취향이 제일 중요하지만 제가 여러 가지 고려해 봤을 때 추천드리는 거는 한 가지로 통일하셔라. 제가 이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벽지 뭐 이런 조합이 조금 뭐 어렵다거나 고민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 영상 댓글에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희가 아는 한에서는 최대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문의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